자, 메일로 저에게 이 게임 미친 할머니 게임이라는 추천을 또 해주셨습니다. 익명의 시청자분께서 감사합니다. 중앙에 계신 분이 미친 할머니인가 보죠? 이 할머니를 피해가지고 뭘 하나 본데, 자, 가보겠습니다. 이름 그래니. 여기 나가. 5일밖에 없대. 조용하라. 모든 걸 듣는데 그리고 미쳤대. 행운을 빌지. 헤드폰 끼랍니다. 여러분들 이어폰 헤드폰 끼세요. Day one. 와씨. 뭐야, 여기 어디야? 헉! 돌침대도 아니고 목침대네. 아, 베개 왜 저래. 아, 어쩐지 목이 좀 결리더라. 웬 항아리? 막 집어 던질 수 있나 보다. 아, 일단 떨어뜨려. 깨지나? 깨지면 갓겜. 아, 아쉽고. Leave this house. 아, 여기 이 집을 떠나라. 아, 웃고. 와! 와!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coughs> 소리를 듣고 왔나봐. 올 것 같다 싶으면 침대 안에 숨거나 여기에 숨어야 되네. 자, 이 집 탈출해보죠. 출발! 지금 이 문이 안 열리잖아. 그러면은 소리를 내가지고 할머니가 와서 문을 열게 만들고 내가 그 열린 문을 통해서 나가면 되겠다. 그죠? 이걸 잡아서 다시 떨어뜨리자. 자, 이제 오겠지? 어, 소리 들린다. 오른쪽에서 들린다. 그죠? 발자국 소리? 어, 소리 들리는데 계속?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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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옆방 문 열었구나. 할머니가 사프를 잘 못하시네. 다시 한 번만 더 마지막 어그로 끌어보자. 에이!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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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찾는다. 어, 어디 있지? 분명 소리가 났는데 어디 있을까? 네, 문 열어놓고 그냥 나가버렸죠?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개꿀 개꿀 개꿀. 어? 뭐야? 얘? 어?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야, 리무브. 아! 아!
아, 조커는 뭔가 으스스해.
아, 할머니가 더 으스스해.
자기가 아직 조커를 잘 몰라서 그래.
자기가 잘 몰라서 그래. 조커보다 할머니가 더 무서워. 자, 이제 하는 법 알았으니까 빠르게 가보죠. 어? 헐, 소름. 뭐야? 잠깐만. 이거 키가 님들 키? 어! 할머니 잠깐만요. 형. 아, 형이래. 할머니 잠깐만. 아, 아니. 어딨지? 응? 분명 소리가 났는데. 여기 있다! 하하! 와, 바로 앞에 곰덕 깔아놓은 거 봐. 요거 피할 수 있나? 와, 뭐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헉? 어머. 어, 뭐야? 방금 뭐야? 어, 야, 떨어졌다. 야, 잠깐만. 아, 너무 작아서 못 들었나 보다. 아니, 뭐 자꾸 쳐. 뭔데?
자, 문 잠깐 열어보자. 이 문도 열어야 되는구나. 숨어버리기? 아! <laughs> 아, 마지막 날이 마지막 날. 저거 뭐죠? 저 아이템인데? 저 할머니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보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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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유턴해? 아, 왜 유턴해? 아, 수고하시고요. 여기 숨었을 건데. 분명 봤을 건데? 못 본 척 해주네. 와, 매너 있네. 문 열 수 있는 데 있나? 여기 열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다. 헉? 저 뭐 아이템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아, 낚시였냐? 아, 감금됐네? 와, 어머! 먹나 보네. 아, 오케이, 두 번째 도전. 빠르게 할머니 소환하고, 할머니한테. 어? 와! <laughs> 요거 보고 있다. 너 거기 있는 거 다 안다. 이런 거지, 지금? 뭐야? 아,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요. 할머니! 할머니, 진짜, 진짜 섭섭해, 섭섭해, 섭섭해? 할머니 왜 저도 왜 안 걸리죠? 어? 으아! 할머니 군필이셨네. 어떻게 이렇게 지나갈 순 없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 키가 있어! Weapon key? 설마 무기 있어 이거? 어? Painting? Piece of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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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어! 어! 잠깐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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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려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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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これが貴様の出した答えか。
이제 캐비넷에 숨어보자. 오케이. 나간다. 나가. 오케이. 아까 떨어뜨린 그 키 먹었고. 어디다 쓰지? 잠깐만. 바로 앞에서 숨어도 되나? <laughs> 잠깐만, 이거 본 건가? 못 봤어? 와, 절망적이네, 시야. 저 방에는 뭐가 없어 보였고. 여기 한번 가보자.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를? 아, 올 것 같은데, 할머니? 잠깐만, 야, 내가 가. 저거, 뭐야? 아, 햄머가 필요하구나. 요거를 부시나 보다. 자, 요거 비비면, 아, 비비면 없어. 소리 클 거? 여긴 어디야? 아, 거기 화장실 위에 있던 그거구나. 이게 왜 있지, 굳이? 여기다가 막 아이템 떨궈야 되나? 오! 아, 할머니 이쪽으로 어그로 끌렸네. 그럼 이제 어그로 끌리겠지, 이쪽으로? 이제 왔을걸? 이제 거의 왔을걸. 내려가 볼까? 내려가 보자. 어? 무슨 소리야? Moving moving moving. 괜찮아, 괜찮아. 딴 다다다다 단단 다라라라란. 아, 신의 무빙. 점프.
이리로 올 것 같다. 온다 이거. 백방 온다. 백타 온다. 일단 새로운 곳이다 여기. TV, 와, TV 녹슨 거 봐. 뭐 갑자기 좀 짠해지는데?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새로운, 이것도 방금 그림 조각? 그림 조각 다 퍼즐처럼 맞춰야 되나봐. 저기가 저기 이게 나가는 문인가 보다. 그죠? 지하도 있네. 이거 이 문 열린다. 아, 이 문도 약간 숨는 문인가? 수고하시고. 와, 야, 일로 들어오면 어떡하냐? 어! 아, 너무 무섭잖아. 밑에 지하. 햄머다. 햄머로 그냥 조지면 안 돼요? 그냥 때리면 안 돼? 있다. 일로 오는 거 아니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씨, 갔다, 갔다. 이거 아까 아까 키 갖고 와야 되나 보다. 이건 또 밀어? 오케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거 뭐야 이거는? 무슨 설계도 같은 거죠? 자, 열 수 있고요. 헉! 단두대가 있어! 뭐야, 뭐 하는 집이야 여기? 왜 우물이 있어 여기 집에? 이거 뭐야? 약간, 야, 이거 저거 방음부스 같은데?
네. 저는 방음부스 만드는 네, OSP 방음의 거주 마스터입니다.
아, 할머니 방송하시나 보네. BJ 할머니 일단 여기 이런 게 있다는 거 확인했고. 자, 위로 올라가 보자. 아, 이거 점프가 없어서 불편해. 이거 걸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어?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오, 아, 곰덫 깔고 가네. 오케이, 이거 열 수 있네, 열 수 있네. 아까 그 방이구나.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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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키. 키 어디다 놔뒀지 내가? 키 내가 화장실 안 놔뒀나? 자, 이제 여기로 다시 오겠지? 그럼 이제 어그로 끌리겠지 이쪽으로? 아, 맞다. 아, 맞다. 아까 할머니 어그로 끈다고 그랬지? 할머니 어디 있는데? 바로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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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시고요. <laughs> 공략 한번 보고 와야겠다. 안 되겠다. 아, 짜증나서 못하겠다. 첫날은 열려있다 했지? 맞아. 빠르게 아이템 찾아보자. 어? 뭐야? 아! 아! 야! 야! 야, 잠깐만! 아! 터치 있었지. 아! 아오니만큼 어렵네. 워터멜론? <coughs> 단두대로 자르는 거 아니냐고? 설마 이거 수박깨라고 단두대가 있는 거? 어, 설마 진짜? <laughs> 와, 게임 골 때리네. 아무튼 석궁키 얻었다.
오케이. 자, 석궁 들었고 만나면 바로 쏜다. 어? 하이루.
안 気持ち?
<laughs> 아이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 자, 이제 활개칠 수 있죠? 도르래. 오케이, 보고. 안 나오네. 어? 이거 어디다 써? 톱니바퀴? 이 문을 열고 안에다가 뭐 쓰나 보네. 아, 저기 뭐 있다. 앞에 놔두죠? 그러면? 야, 할머니 진짜 안 보인다. 이제 슬슬 좀 걱정되기 시작하는데 할머니 아닌가? 와! 할머니! 아니! 이렇게 잘 계시네. 내가 할머니 걱정할 때가 아니었어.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